네, 18, 19, 20 세 개 풀어봅니다. 여기는 문제들이 괜찮아요. 네, 그래서 나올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 물론 18번은 아니고 19랑 20번이 좀 괜찮은 형태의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18번도 잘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거의 전개식에서 라고 나와 있는데 한마디만 더 할게. 맨날 하는 얘기. 자, x 플러스 a가 있어. 그리고 x 플러스 b, x 플러스 c가 있어. 그러면 x를 세 번 해. 그 다음에 x를 두 번 하면 여기서 x 고르고 x 고르면 여기서는 c 고른다. 그 다음에 x 고르고 x 고르면 a 고르고 이런 형태로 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나온다. 그 다음에 플러스 또 플러스 이번에는 x가 한 번 쓰였어. 그러면은 x가 한 번 쓰였으면 b, c를 고르는 거고 x가 한 번 쓰였으면 a, c를 고르는 거고 x가 한 번 쓰였으면 a, b를 고르는 것이니까 ab 플러스 bc 플러스 c, a가 되는 것이고 플러스 abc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 얘기죠. 선생님 이 얘기를 왜 하십니까? 라고 하면 자, 18번은 바로 이거죠. 여기서 또 보셨을 때 또 그대로 가봐. 여기서 x, x, x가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x의 세제곱이 있고 플러스 그 다음에 x의 제곱이 있었을 때 여기는 a 한 번, 2b 한 번, 그 다음에 2 한 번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x가 한 번이야. 그러면 어떻게 써? 그렇지. a 곱하기 2b 그 다음에 플러스 2b 곱하기 2 그 다음에 플러스 2 곱하기 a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a 곱하기 2b 곱하기 2 이 전체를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 아무리 복잡해도요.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차분하게 가면요. 완벽하게 얘네들을 갖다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x제곱 앞에 계수가 얘가 얼마래? 10이래. 그 다음에 x의 계수 얘가 얼마래? 20이래. 여기서부터는 뭐합니까? 단순한 산수를 처리해 나가는 것이죠. 얘가 10이니까 a 플러스 2b가 얼마이죠? 자, a 플러스 2b, 2b가 얼마다? 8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세요. 요건 어떻게 되냐면 2ab 플러스 2a 플러스 4b 얘가 얼마라고요? 20이라고요. 근데 얘는 뭐야? 2배의 a 플러스 2b 아닙니까? 그럼 얘가 얼마예요? 이게 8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a 곱하기 b, 이 a 곱하기 b가 뭐예요? 얘가 계산하니까 2가 나오는 겁니다. 될까요? 네, a 곱하기 b가 2가 나왔어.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주어진 것은 a의 세제곱 플러스 8b의 세제곱이니까 2b 전체의 세제곱 얘를 풀어라. 그러면 앞에 거 뒤에 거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3배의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얘가 얼마야?
A 플러스 2b가 얼마냐고. 이게 8이거든. 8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이 6 곱하기 AB가 얼마야? 2였죠? 맞아? 그 다음에 A 플러스 2b가 얼마야? 8이었어. 그래서 8의 세제곱 512, 512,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96. 계산하면 416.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18번입니다. 다음에 19번 봅니다. 19번요. 뭐 여러 개 묻지 말고요. 일단 이 문제를 쭉 푼 다음에 이 패턴에 익숙해지시는 것이 먼저 학생들이 해야 할 일이야. 자, 왜 이렇게 문제가 나오냐 뭐 이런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냥 곧바로 봅니다. 양수 이거에 대해서 얘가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 그런데 얘가 뭐야? 0이지, 0. 그러니까 이 0을 10분 활용하는 거야. 이 0을. 다시 어떤 얘기냐면요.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어요. 얘를 뭐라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로 나눕니다. 그럼 여기 x제곱이 나오겠죠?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배의 x의 제곱, 여기서 여기 빼니까 5x의 제곱 플러스 x 됐어? 그 다음에 플러스 1. 자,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 여기는 더하기 0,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거, 여기서 나오는 게 플러스 5 이렇게 떨어지면 되겠네요. 되나요? 그러면 여기서 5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 괜찮아? 마이너스 20. 조금만 올라갑니다. 마이너스 20 해서 여기서 여기를 뺍니다. 그럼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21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지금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는 거죠. 이 식을 씁니다. 귀찮아도 씁니다. X의 4승 플러스 x의 3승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누구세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로 나눕니다. 몫은 뭔가요? X제곱 플러스 5이고요. 나머지는 뭐라고요? 아이고, 여기 마이너스 4x 플러스 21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이거. 맨 앞에 보이는 얘 보이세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가 뭐예요? 얘가 0이잖아. 그러니까 이 전체가 0이야. 그러니까 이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 값을 구하는 거로 마무리되는 겁니다. 이게 다예요. 이 값을 다시. 자, 이제 정돈이 끝난 거야. 무슨 정돈이 끝났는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바로 이 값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21 이거면 끝이야. 이 값을 구하면 돼. 이 값을 구하면 그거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되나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가 되냐면 x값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x값은 어디서 나와? 여기가 2차잖아요. 2차. 2차면 당연히 뭐를 쓸 수 있어? 근의 공식을 쓰는 거죠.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잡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b제곱 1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ac가 플러스 16 이렇게 됐는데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봐봐. 양수 x에 대해서 이 x가 양수야, 양수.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고 여기서 플러스가 돼야 돼. 아, 뭔 말인지 알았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최종 답은 마이너스 4에 얘를 써주는 것이죠. x를 써줍니다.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7, 그 다음에 플러스 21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이걸 써서 마무리하면 23 마이너스 2 루트 17 이렇게 나와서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해볼만 할까? 네. 왜 나누기를 하는지 알겠지? 그래서 이 나누기, 지금 이 과정이죠. 이 과정을 직접 해줄 수 있어야 하는 거야. 왜 하는지는 마지막의 결론, 마지막 이 한 줄을 쓰기 위해서야. 이 줄을 쓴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얘가 0이니까 얘를 없애면서 동시에 같이 귀찮은 애들 전체가 없어지고 아주 간결한 나머지만을 얘기하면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다음에 20번. 20번은요. 출제 확률이 있습니다. 이게 여기저기 굉장히 많은 곳에서 문제로 출제되고 있어. 뭐 이 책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출제되고 있어서요. 네, 그대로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조건을 보세요. 2x의 조건만 보세요. 자, 2x의 세제곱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0을 뭐라고? 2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어요. 나누었더니 그 몫은 뭐예요? Q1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R1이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식을, 이식, 자, 이식이야. 이식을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누었어요. 나누었더니 몫을 q2x를 하고 나머지를 R2라고 하겠어요. 자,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구하라고 한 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것이 Q1, Q2의 분자분모에다 깔아놨다는 것을 좀 폼나게 말하면 Q1, Q2의 관계는 어떤 것이냐, R1, R2의 관계는 어떤 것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지금 요 모양을 가지고, 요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재밌는 걸 하나 만들 수가 있어. 어떤 걸 만드냐면요. 여기에 요거 2 보이세요? 2? 여기 2 보이세요? 2로 묶어버리세요. 2로 묶어버리면 여기 뭐 남냐면 x-2분의 1이 남죠. 뭐로 묶었어요? 2로 묶었다고요. 2q1x가 되는 것입니다. 아, 자, 얘랑 얘가 같아. 그럼 얘와 얘가 또 어때야 돼? 같아야 되잖아. 그게 풀이의 다야. 두 배의 q1 x, 얘가 뭐라고 된다? 뭐가, 자, q2x가 되는 거야. 얘가 q2x. 말도 꼬이네. 여기까지 돼? 그럼 얘를 봐봐. 얘. 여기 보여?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분모로 내려가 보면 끝나잖아. 분모로 내려가 봐. 응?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얘가 내려갔어. 그 두 배는 뭐라고? Q1 X 분의 Q2 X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요만큼이 뭐야? 이게 2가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럼 얘는요? 아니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는 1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얘는 2, 얘는 1 합쳐서 정답은 3. 상당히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네, 출제 많이 됩니다.